여러분, 자립준비 청년을 아시나요? 보호자가 없거나 양육 능력이 없어 아동복지시설 등에서 보호를 받다가 만 십팔 세 이후 법적 보호가 종료된 아이들을 말합니다.
사실 이제 사회로 나가야 된다라는 부담도 있었고, 이제 막상 나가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라는 두려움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막상 나가보지 않았을 때는 정말 내가 혼자 살아야 된다라는 게 실감이 안 났고,
홀로 서야 된다는 두려움, 그리고 불안감, 어, 외로움, 이런 감정들이 한 번에 오더라고요. 그래서 마음 자체가 그때 심적으로 굉장히 힘들었고,
이제 겨우 교복을 벗은 이들에게 작은 버팀목이 되는 건 매달 나라에서 나오는 자립수당입니다.
자립을 준비해서 나가는 상황.
보호 종료일부터 오 년까지 그 매월 수당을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기존에 삼십만 원이었던 수당을 삼십오만 원으로, 오만 원으로 지급액을 상향하게 되었습니다. 자립을 준비하는 청년분들의 경제적 어려움이 좀 다소 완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른이 되는 연습도 없이 세상에 홀로 던져진 자립준비 청년을 위해 나선 오늘의 숨은 일꾼은 보건복지부 강혜경 사무관입니다. 그녀의 바쁜 하루를 쫓아가 봅니다. 우선 자립지원 청년을 만나기 위해 우린 광주광역시를 찾았습니다. 시설을 떠나 혼자 서기를 해야 하는 아이들은 매년 약 이천사백여 명. 아동복지법에 의해 만 십팔 세가 되면 혹은 아동의사에 따라 늦어도 만 이십사 세가 되면 이들은 독립을 해야 합니다. 어른이 되는 연습도 없이 세상에 홀로 던져져 자신을 보호해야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이들은 우리 사회에서 가장 작은 목소리 중 하나입니다. 수가 많지 않고 뭉치기도 쉽지 않은 의견에 기꺼이 귀를 기울여주는 어른이 많지 않지요. 그래도 다행인 건 현 정부가 이들에 대한 세심하면서도 확대된 지원을 약속, 보호 단계별로 전 주기적인 지지체계 구축에 나선 건데요.
저도 오만 원.
실생활에 어떻게 다가오는지 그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고자 합니다.
저는 지금 현재 보호 종료 이 년차 자립준비청년 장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자립 삼 년차 자립준비청년 이민우입니다.
막상 모든 게 구비된 시설에서 여러 명이 함께 생활하다 혼자가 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스스로 감당할 일들이 몰아쳐 큰 부담으로 다가왔는데요.
사실 이제 사회로 나가야 된다라는 부담도 있었고, 이제 막상 나가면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라는 두려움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막상 나가보지 않았을 때는 정말 내가 혼자 살아야 된다라는 게 실감이 안 났고, 그리고 나왔을 때는 되게 원래 시끌벅적했던 그 분위기가 이제는 너무 고요하고 조용하다 보니까 좀 더 공허한 느낌도 없지 않아 들었던 것 같습니다.
홀로 서야 된다는 두려움, 그리고 불안감, 어, 외로움, 이런 감정들이 한 번에 오더라고요. 그래서 마음 자체가 그때 심적으로 굉장히 힘들었고 불안했죠. 어, 좀 일상생활을 회피하고 싶었던 감정들도 생기고 일시적으로 감정이 막 흔들리다 보니까 어, 편안한 상태는 아니었고요. 그리고 경제적이나 현실적으로는 어, 주거적인 문제라던가 경제적인 어려움들이 막상 부닥치게 되니까 어, 너무 크게 다가왔어요.
해마다 자립준비청년 이천사백 명이 사회로 나와 홀로서기를 시작하는데요. 정부가 이들 자립준비 청년에게 공공임대주택을 우선 공급하는 등 경제적 지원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월 삼십오만 원이던 자립수당은 내년 일월부터 사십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이와 함께 팔백만 원으로 책정된 자립정착금도 내년에는 천만 원으로 인상할 것을 각 지자체에 권고할 예정입니다.
이들은 보호 종료일로부터 약 오 년간 매달 자립수당을 지급받는데요. 금년 팔월부터 해당 지급액이 인상됐습니다.
지난번에 팔월 달에 이제 오만 원이 상향이 되고 이번에 또 오만 원이 상향이 된다고 알고 이제 들었는데 이렇게 계속 상향이 되면서 좀 자립생활 하는데 보탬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주거 관리비라던가 생활비나 뭐 식비라던가 아니면은 교육비라던가 이런데 제가 자유롭게 좀 활용을 하고 필요한 데 사용할 수 있으니까. 저는 자립수당이 상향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이고 또 한편으로 너무나 감사하고요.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자립생활에서 본인이 어떤 교육비나 주거비나 교통비나 이런 고정지출을 사용하는데 좀 부담이 많이 되거든요. 혼자서 생활을 하다 보면. 근데 그런 부분들을 메꿔줄 수 있고 좀 부담을 덜어줄 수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됐고.
처음에는 어? 왜 삼십오만 원이 들어왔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올랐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서 그 오만 원이 정말 대학생인 저에게 너무 컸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만 원은 식비로 쓸 수도 있는 거고 교통비든 교육비든 그 오만 원이라는 게 일주일을 먹고 쓸 수 있는 금액일 수도 있는 거라 되게 오만 원이 크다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지난 칠월 제일 차 비상경제민생회의를 통해 이야기 나온 자립수당 인상이 빠른 개선까지 이루어진 건 보건복지부 아동권리과의 빈틈없는 일처리 덕분. 그중 숨은 일꾼의 공로가 컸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희 아동권리과에서 자립지원, 자립수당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강혜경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자립준비청년 지킴이.
저희 과에서는 그 아동복지시설 운영 지원이라든지 그리고 그 가정위탁 보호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면서 그 보호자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없는 아동의 어, 지원과 그리고 보호 종료 청년들에까지 자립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립준비청년의 경제적 부족함을 채우고 사회적 지지체계를 다져주기 위해 할 일이 참 많은데요. 그녀의 노력 덕분에 내년에는 지원폭이 조금 더 늘어날 예정이랍니다.
일단 경제적인 지원이 좀 더 확대될 예정인데요. 어, 자립수당은 월 삼십오만 원에서 내년에는 사십만 원으로 인상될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자체 재원으로 지급되는 자립정착금도 저희가 올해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상향해서 지급할 수 있도록 권고할 계획입니다. 또한 내년에는 어, 의료비 지원 사업이 신설이 되는데요. 내년 하반기부터 의료기관 이용할 때 어, 청년이 본인이 부담하는 그 건강보험 본인 부담금 수준을 의료급여 이 종 수준으로 어, 낮춰서 부담을 덜어줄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자립준비청년에겐 경제적, 심리, 정서적, 사회적 지원의 삼박자가 뒷받침돼야 합니다. 물론 경제적인 지원이 무척 중요하지만 이것만으론 해결될 수 없죠. 시설 등에서 자란 이들은 마주해온 환경이나 사람들이 한정적이라 관계 맺기를 어려워하고 끝내 사회적 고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지난 팔월엔 보육원을 나와 자립을 준비하던 스무 살 청년 두 명이 잇따라 극단적인 선택을 한 일도 있었습니다. 더는 이러한 불행이 반복되지 않기 위해 강 사무관의 어깨가 무거운데요. 그래서 먼 출장도 마다하지 않죠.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네, 여기 이제 자립전담기관이라고요. 그 자립을 준비하는 청년들에 대해서 개인별 상담도 해주고 뭐 자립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입니다.
직접 보고 들어야 더욱 만족할 만한 사업을 추진할 수 있어 찾아온 건데요. 충청남도 아산시에 위치한 자립지원 전담기관입니다. 자립 역량 강화 프로그램 보급과 운영을 위한 곳으로 전국 십칠 개 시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회복지와 정신건강 관련 전문 자격, 경력 등을 갖춘 인력이 자립지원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보호종료 오 년 이내에 아동을 대상으로 자립수준 평가를 통해서 자립의 정도를 파악하고 필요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어, 민간 자원과 아동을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선 정서적 지원을 위한 심리 상담은 물론 주거나 일생생활 지원 정책 등 복지 서비스에 대한 종합 안내 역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기본 사후 관리는요, 자립준비청년, 충남도 내 거주하고 있는 보호종료 오 년 이내의 청년들을 대상으로 전화 또는 대면 상담으로 보호종료 이후에 자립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전반적인 생활에 대해서 확인하고 필요한 서비스를 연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기관 건물 내 생활관을 함께 운영 중이라 눈길을 끄는데요. 함께 점검에 나선 두 사람. 이곳은 보호 종료 오 년 이내 청년 열다섯 명이 입주, 최대 이 년까지 머물 수가 있습니다. 한시적이지만 세상에 하나뿐인 안락한 보금자리가 되는 거죠.
여기에 이제 입주를 하려고 그러면 어떤 뭐 조건 같은 게 있잖아요.
어, 자립준비 청년 오 년 이내면은 가능하고요. 네, 자립 의지를 저희가 많이 봅니다.
어,
<laughs> 네, 저희 심사표도 있고.
아, 그런 거 심사를 해서 하시는 거예요? 음.
같이 방안을 둘러볼까요? 작지만 깨끗한 원룸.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어린 친구들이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도록 기본 가구와 살림이 알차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진짜 어 좋네요. 침대 좋고 혼자 자기에도 딱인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어. 근데 이렇게 이게 생각보다 좁지 않아요? 이게 몇 평 정도 돼요?
일곱 평 정도 되는데요.
네.
저희 입주 청년들도 사실은 혼자 살기에는 크게 좁다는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상 같은 경우는 저희 체험 프로그램 중에 손님 초대하기가 있어요.
아.
그래서 시설 양육시설 원장님이나 이제 선생님들이 직접 와보고 아이들이 해주는 이제 음식도 같이 나눠 먹고 이제 그런 프로그램 할 때 사용합니다. 네.
진짜 우리 집보다 좋은 것 같네요. <laughs> 네. 음.
그리고 이외로 이제 저희 아동들이 체험을 할 때 이런 부분들을 또 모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아, 그쵸. 이거.
그러니까 호일을 집어넣는다든지 뭐 그래서 이제 불이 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좀 가르쳐 줄 수 있고 좀 여기서 이제 알아갈 수 있도록 이제 교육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아마 이거 지금 밥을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던 애들도 많을 거고.
맞아요. 맞아요. 네.
부모의 마음으로 마치 자녀의 자취집을 꼼꼼히 둘러보듯 하나하나 만지고 살펴보는데요. 미처 놓친 부분이 있을까 열심히 질문도 이어갑니다. 자립준비 청년은 이곳에서 생활하며 취업과 재정관리 지원 프로그램 등에 참여할 수가 있는데요. 진짜 어른이 되는 과정인 거죠.
저희 자립체험 프로그램은 사실은 어, 아이들이 양육시설이나 그룹홈 그리고 위탁가정에서 생활들은 하고 있지만 자기가 스스로 살아가는 자립 역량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자립을 하기 위해서 어떤 기술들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검토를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자립의 각 영역들에게 맞게 어, 건강을 관리하고 그다음에 자산관리, 그다음에 본인의 생활관리, 인간관계 이런 다양한 각 영역들로 아이들이 혼자서 그리고 담당 선생님과 함께 체험을 해봄으로써 본인의 자립 역량을 더욱 키우고 나중에 진짜 자립생활을 할 때 두려움들을 좀 극복해 나가고 어떤 실수들이나 이런 착오들을 좀 더 줄이기 위해서 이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회의 시각으로 자립준비 청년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시각으로 사회를 바라보고 지원합니다. 현장에서 실제 청년들이 느끼는 다양한 요구가 충족될 수 있도록 머리를 맞대죠. 이들에겐 돛을 만들 자금도 있어야 하지만 방향키를 움직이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한데요. 외롭고 불안한 항해를 앞뒀지만 무사히 앞으로 곧게 나아갈 수 있도록 강 사무관이 울타리 역할을 꾸준히 맡을 예정입니다. 그야말로 체계적 지원의 끝판왕이죠.
안에, 안에 저 위에는 이제 그 세탁기밖에 없어서 건조도 좀 좁고 그래서 이거 이제 건조기 사용을 하라고 내려와서 내려오면서 저희를 만나고 또 마-, 만나면서 또 이제 또 얼굴 보고 인사하고.
네. 음, 음. 네. 음,
예.
음, 마지막에.
어, 어, 아직 아직 그렇게까지는 못 들어.
그녀 덕에 아이들이 저마다 칠판에 끄적여둔 바람과 따뜻한 마음속 이야기가 모두 곧 현실이 되겠죠?
경제적 지원으로 저희가 이제 자립수당을 지원을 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청년들이 자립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시설에서 보호 종료하기 전에 이러한 자립 체험을 하는 것도 충분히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경제적 지원이 못지않게 이렇게 좀 개별적으로 자립을 지원할 수 있는 프로그램 운영과 그리고 이러한 계속 어려움은 없는지 살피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립수당 외에 다른 지원의 폭도 커지는데요. 자립정착금은 천만 원까지, 전세임대주택 무상지원도 현 이십 세 이하에서 이십이 세 이하까지로 확대됩니다.
자립수당 이외에 어, 주거 정책을 통해서 주거지를 마련을 했습니다.
자립정착금 제도를 통해서 이제 제가 주거 공간을 마련을 했는데 그 목돈이 사실 아예 없다가 이제 그렇게 지급이 되니까 저한테는 주거 공간 마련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됐다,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한편 자립을 위한 오 년이 다소 짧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여러 시행착오를 겪고 정착하기까지 부족한 시간이란 거죠.
오 년 이내에 자립을 준비한다라는 게 이게 그 오 년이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고 이 청년의 상태에 따라서 자립의 그 정도에 따라서 이게 굉장히 달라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학자들에 따라서 뭐 세컨 찬스라고 하죠. 한 번의 기회를 더 줘야 된다라는 의견도 좀 나오고 있는 편이고요. 그런 사각지대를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대비책도 만들어 놓는 게 그 완전, 완전한 자립도 없을 뿐더러 이런 기회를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줘야지 청년들이 한 번이라도 저희한테 찾아오고 저희한테 도움 요청을 할 수 있는 그런 루트를 좀 마련을 해놓고 있는 편입니다.
이 해답을 찾기 위해 나선 길, 강혜경 사무관이 서울로 이동했는데요. 해당 분야에서 내로라하는 전문가의 조언을 얻기 위해서죠. 과연 누구를 만나러 왔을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올드림?
네, 맞습니다.
회사이시죠? 네.
바로 자립준비청년 출신 강영선 대표입니다.
예, 바쁘신데 시간 좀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는 혼자가 아닌 함께 설 수 있도록 서로의 안부를 묻거나 다른 자립준비 청년들을 대상으로 멘토링을 하는 모임 바람개비서포터즈 일기 출신인데요.
선배가 후배의 자립을 위한 바람, 동력이 되어준다는 의미처럼 많은 활동을 하고 있죠. 먼저 경험한 문제의 해결법이나 정부 지원 외에 혜택받을 수 있는 사업 등에 대한 정보도 공유하는데요.
저희 교육하고 있는 게 이렇게 실렸고요.
음, 그런 모습들을.
서로 돕고 교류하는 연대 조직이 정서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늘 곁에서 힘이 되어주는 가족 같은 사이인 거죠.
사실 저도 그런 어떤 힘든 과정을 겪으며 살면서 혼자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고 응원하고 지지해줬거든요. 정부 지원 말고도 뭐 정부 지원이 끝나고 난 이후에도 계속 관계를 이어가고 싶고, 또 우리 스스로도 뭔가를 동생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회사를 설립을 했고, 또 이제 뜻이 있는 자립준비 청년들이 또 함께 해서 또 후배들을 위해서 각자 봉사활동, 뭐 후원, 또 이제 각종 이제 모임들에 주도적으로 이렇게 많은 후배들을 위해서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홀로 살아낸 동정의 대상이 아닌 우리 주변의 보통 청년 강영선 대표를 보며 용기를 얻는 후배가 많은데요. 강 씨는 이들의 디딤돌이 되어주기 위해 관련 사업체도 운영 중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자립 팔 대 영역에 대해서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또 이제 저희 교육 방식은 이제 집체 교육 강의식도 있고 일 대일로 멘토링 하는 것도 있고요. 또 이제 그 외에 이제 사회적 가족이라는 이제 어떤 모토를 가지고서 저희가 이제 자조 모임도 진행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보호 종료 후 준비되지 않은 자립을 성공적으로 해낸 강영선 씨의 눈에 이번 제도 개선은 어떤가요? 평가 좀 해주세요.
저 역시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어, 이렇게 오만 원이라는 돈이 사실 뭐 어, 듣는 분들에 따라서 크다고도 느낄 수 있고 작다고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오만 원이라는 생-, 큰 돈이 뭐 일, 뭐 한 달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뭐 삼 년, 뭐 오 년까지 지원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금액으로 환산하면 참 큰 금액이기도 하고, 또 이들에게는 이제 생, 생활비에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실 오만 원이라는 돈이 사람들을 한 번 더 만날 수 있는 저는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아, 네.
자립준비 청년의 현실을 가감없이 듣는 자리.
활동을 하신 지가 좀 오래되셨나요?
강혜경 사무관의 질문 열정이 폭발한 것 같죠?
전국에 자립전담기관이 열일곱 시도에 이렇게 하지만 그거는 사실 자립준비 청년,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후천적으로 이런 약간 문제 있는 친구들하고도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하고도 같이 관리를 하고 있는데,
보호 종료 당사자를 심층 인터뷰하고 자립지원 개선점을 확인하는데 시간 가는 줄을 모르네요.
역시 이렇게 대표님께서 경험도 있으시고 또 이렇게 또 실질적으로 많은 청년들을 만나보셔서 들으신 얘기도 많고 하다 보니까 오늘 그런 얘기를 모든 엑기스만 이제 제가 전달을 받은 것 같아서 <laughs> 예, 뭐 업무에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 말씀 주신 부분들은 많이 검토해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종의 혜택의 그러니까 연속성, 그러니까 뭐 한 달 동안 입원을 하게 되면 지원금을 받습니다.
이어 자립준비 청년들이 부딪히는 현실적 제약 이야기가 나오자 대화가 끊이지가 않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삼십만 원 초반인 것 같아요. 아동 한 명. 네, 생계급여 나와 있고.
그동안 바람개비 서포터즈를 통해 수집한 내용들도 공유하며 더 나은 방향을 모색해 봅니다.
현재 자립 수당을 이제 신청을 하면 어, 삼 년에서 오 년까지 이제 확장이 됐으니까 이제 오 년 동안 사십만 원씩 지급을 받게 될 텐데, 사실 학-, 자립준비 청년의 상황에 따라서 뭐 결혼, 창업 또는 뭐 유학이든 목돈이 들어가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근데 이제 많은 자립준비 청년들이 이제 한꺼번에 좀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개인의 의사와 정확한 확인, 그리고 계획하에 확인이 된다면 이제 바로바로 받는 게 아니라 훗날 또, 또 다른 이제 더 큰 돈을 위해서 목돈이나 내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좀 사용하는 방식으로 좀 지원 제도가 완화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에 온 주인공. 이번엔 어딜 가세요?
뭐 자립수당 업무 관련 협의차 기관에 방문하고 있습니다.
모든 아동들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는 곳, 바로 아동권리보장원입니다. 그동안 민간에 위탁해 운영해오던 아동복지사업 지원기관을 통합해 공공기관으로 출범한 아동권리 실현의 중심기관이죠. 아동보호체계의 통합성과 공공성 확대, 전문성 강화를 위해 빼놓을 수가 없죠. 강 사무관이 서울 출장을 올 때면 꼭 들러 이야기를 나누는 기관 중 한 곳이랍니다.
이렇게 자립준비 청년들이 시설 보호 상황에서 이제 보호를 떠나서 이렇게 자립 혼자서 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은 시행착오도 겪을 수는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시행착오를 우리는 좀 줄여줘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시행착오를 줄이는 측면에서 자립준비 전담 기관이 이제 그런 서비스들을 하고 있는데, 이건 전국에 열일곱 개 자립 전담 기관들이 이제 배치되어 있고요. 이제 이 전담 기관에 계시는 선생님들께서 우리 자립준비 청년들의 사례 관리를 해주시면서 맞춤형으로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규제 개선 사례와 관련한 미팅에선 두 사람 모두 표정이 밝은데요. 자립준비 청년을 위한 지원을 조금이라도 더 늘렸다는 뿌듯함 덕분입니다.
사회에 진출하면서 경제적인 기반을 구축하는 것이 사실 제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수당을 삼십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으로 늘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오만 원이 아이들한테 큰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하시지만 저희는 지금 이십삼 년도에는 사십만 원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서 점진적으로 이렇게 친구들한테 경제적으로 용돈을 주는 측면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 용돈이 자기 스스로 자기 경제적인 생활을 관리하고 또 규모를 챙겨갈 수 있는 부분이어서 이런 생활의 여러 여건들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돼서 단계적인 추가 확대를 저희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빨리 어른이 돼야만 살아갈 수 있는 자립준비 청년을 위해 하루 종일 전국을 누빈 그녀. 지칠만도 하지만 나름의 사명이 있다는데요.
네. 아, 오늘 좀 몇 군데 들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늦어진 것 같습니다.
음. 어, 뭐 이렇게 힘들진 않으세요?
예. 뭐 힘들어도 그래도 맡은 일이고 또 자립을 준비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또 고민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으니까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립준비 청년의 든든한 안전망, 기댈 언덕이 되어주는 숨은 일꾼, 당신을 응원합니다.